최근 방영 중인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에서 트롯 가수 김용빈이 놀라운 기록을 쓰고 있다. 얼굴 천재로 불리며 단숨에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김용빈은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차세대 K-트롯 스타로 급부상 중이다. 그가 불러오는 거대한 파급력은 비단 국내 무대에만 머물지 않는다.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그의 음악은 국내외 팬들을 동시에 끌어당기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의 대중성과 글로벌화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의 대국민 응원 투표는 네이버 플랫폼을 통해 매주 진행되며 국민들은 하루 한 번씩 최대 다섯 명에게 투표할 수 있다. 즉, 일 위를 지키기 위해서는 단순히 특정 팬덤의 결집만으로는 부족하고 폭넓은 지지를 한몸에 받아야 한다. 이러한 치열한 경쟁 속에서 김용빈은 첫 주차 일월 십일 십육일 부터 오 주차 이월 육일 십삼일까지 단 한 번도 일 위 자리를 내주지 않았다. 일 주차 일월 십일 십육일 남승민, 박지후, 추혁진, 손빈아, 최재명, 춘길 등이 경쟁하는 가운데 김용빈이 첫 일 위에 오르며 강력한 존재감을 알렸다. 이 주차 일월 십육일 이십삼일 김용빈은 또다시 일 위 자리를 지켜냈으며 이 위 자리에 오른 손빈아가 바짝 추격에 나서는 구도가 펼쳐졌다. 삼 주차 일월 이십삼일 삼십일 손빈아가 이 위, 남승민이 삼 위를 차지했는데도 김용빈의 독주를 막기엔 역부족이었다. 사 주차 일월 삼십일 이월 육일 손빈아 이 위, 춘길 삼 위로 집계되었으나 김용빈은 여전히 일 위 자리를 놓치지 않으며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 섰다. 오 주차 이월 육일 십삼일 변함없이 김용빈이 일 위를 수성했고 손빈아가 이 위, 최재명이 삼 위, 춘길이 사 위, 남승민이 오 위, 추혁진이 육 위, 박지후가 칠 위라는 순위가 발표되었다. 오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김용빈이 지닌 다채로운 매력과 함께 팬들의 열띤 지지 덕분이다. 특히 무대 퍼포먼스, 음악적 이해도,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 등이 어우러져 폭넓은 팬층을 형성한 결과라고 분석된다. 김용빈에게 붙은 애칭 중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바로 얼굴 천재다. 훈훈한 외모와 부드러운 표정 연기가 어우러져 노래를 부를 때마다 관객들에게 시각적 즐거움까지 안겨준다. 그러면서도 단순히 외모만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탄탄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다.
트로트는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리는 감정 전달이 핵심이다. 김용빈은 깊이 있는 눈빛과 세밀한 표정 변화를 통해 가사 속 애절함이나 희망을 생생하게 전한다. 어떤 곡이든 자신만의 해석을 더해 보는 이들을 곧장 노래의 서사 안으로 끌어들이는 점이 강점이다. 무대에 올라서는 순간 김용빈 특유의 에너지가 객석으로 퍼져나간다. 관객을 향해 눈을 맞추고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추는 모습이 인상적이며 미스터트롯 삼 무대에서도 여러 차례 무대 장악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았다. 트롯이 단순히 구태의연한 장르라는 편견을 깨부수고 젊은 감각을 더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현대적인 음악으로 거듭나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김용빈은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거침없이 펼치기 때문에 다양한 세대의 팬들을 아우르고 있다는 평가가 많다. 최근 트로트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얻고 있다. 케이팝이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전통 리듬과 멜로디가 담긴 트롯 역시 독특한 매력으로 해외 팬들에게 다가가고 있다는 것이다. 김용빈의 무대 역시 이러한 흐름에 힘을 실어주고 있다. 김용빈이 선보이는 음악은 전통적 트롯 음색을 유지하면서도 편곡이나 비주얼 요소에서 현대적인 감각을 적극 활용한다. 이를 통해 젊은 세대는 새로운 트렌드로, 중장년층은 익숙하고도 정겨운 음악으로 받아들인다. 이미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해외 한류 팬들이 트롯 무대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김용빈, 김용빈의 노래는 언어를 모르더라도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라는 외국 팬들의 댓글이 늘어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의 글로벌화에 긍정적인 신호로 읽힌다. 김용빈처럼 무대 매너와 비주얼, 그리고 탄탄한 보컬을 고루 갖춘 가수들이 늘어날수록 K-트롯은 K-팝의 새로운 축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커진다. K-트롯으로 인해 해외 팬들이 한국의 전통 음악에 새롭게 관심을 갖게 되는 선순환도 기대된다. 김용빈이 오 주 연속 일 위라는 독보적 행보를 이어가고 있지만 그의 뒤를 바짝 쫓는 경쟁자들이 만만치 않은 기량을 뽐내고 있다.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무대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치가 높아짐에 따라 서로의 실력을 인정하면서도 치열하게 경쟁하는 모습이 눈길을 끈다. 손빈아. 매주 이 위를 차지하며 김용빈의 라이벌로 주목받고 있다. 부드러운 목소리와 안정된 창법이 돋보이며 무대 구성력도 상당하다. 현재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줄곧 이 위 자리를 지키고 있어 막판 뒤집기를 노릴 가능성이 충분하다. 남승민.
초반부터 탄탄한 가창력과 끼로 호평을 받아왔으며 감성적인 창법 덕분에 중장년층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다. 다만 최근에는 순위가 다소 출렁이는 경향이 있어 앞으로 남은 미션에서 얼마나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가 관건이다. 최재명, 춘길, 추혁진, 박지후. 각각의 독특한 캐릭터와 음악적 색깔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다. 특히 최재명과 춘길은 프로그램을 거듭할수록 무대 완성도를 높여가며 트롯 장르에서 자신들만의 정체성을 확고히 다지고 있다. 추혁진은 매력적인 보이스와 퍼포먼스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박지호는 트롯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감성이 돋보인다는 평가를 받는다. 이처럼 다양한 스타일의 트롯 가수들이 각자의 강점으로 무장해 경쟁하고 있기에 미스터트롯 삼의 무대는 회를 거듭할수록 풍성해지고 있다. 이에 따라 시청자들은 단순한 순위 싸움 이상의 트롯 축제를 매회 즐길 수 있게 되었다. 무엇이 김용빈을 이렇게까지 돋보이게 만드는 걸까? 그를 지지하는 팬들은 한결같이 소통 능력과 진정성을 꼽는다. 실제로 김용빈은 방송 외에도 에스엔에스나 팬카페 등 다양한 채널에서 팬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하며 작은 이벤트와 영상 메시지를 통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 비대면 시대가 길어지면서 가수와 팬들이 소통할 수 있는 온 오프라인 창구의 중요성이 커졌다. 김용빈은 이러한 환경에 발맞춰 정기적으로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거나 온라인 팬미팅 이벤트를 열어 팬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는다. 자연스러운 일상 공개와 진솔한 큐 앤 에이 시간으로 팬덤의 충성도를 높인다는 평이다. 그의 팬카페나 개인 채널에서는 다음 무대 선곡을 위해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안무나 의상 콘셉트를 어떻게 구상하는지 등의 이야기가 자주 공유된다. 이러한 과정을 지켜보는 팬들은 김용빈의 노력이 담긴 무대를 감상할 때 더욱 큰 공감과 애정을 느낀다. 매주 투표에 참여해주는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하고 악플이나 비판 섞인 의견도 열린 자세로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김용빈의 겸손함은 팬들에게 함께 성장하는 가수라는 인상을 준다. 트롯은 오랫동안 한국인의 삶과 애환을 달래주는 음악 장르로 자리매김해왔다. 하지만 한때는 톨드, 올드, 한 음악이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대중의 주목도가 상대적으로 낮았던 적도 있었다. 그러나 미스터트롯 일을 기점으로 다시금 트롯 열풍이 분 바람을 타고 현재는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리고 이 열풍의 중심에는 미스터트롯 삼가 만들어내는 다양한 이야기와 함께 매 라운드마다 펼쳐지는 수준 높은 무대가 있다. 신인과 베테랑, 젊은 트롯 가수와 원조, 트롯 스타들이 뒤섞여 경쟁하는 구도가 매 시즌마다 예상치 못한 시너지를 발휘한다. 덕분에 시청자들은 트롯에도 이렇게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구나라며 감탄하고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한다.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전체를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하는 연출력도 중요하다. 화려한 조명, 라이브 밴드, 코러스, 안무팀 등과의 협업이 어우러진 무대는 젊은 세대에게도 트롯이 이렇게 멋있을 수 있나 하는 놀라움을 안겨준다. 트롯 팬덤은 기존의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었지만 이제는 이십에서 삼십 대, 더 나아가 십 대에게까지 확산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최애, 가장 좋아하는 가수를 응원하고 일정에 맞춰 단체 투표에 참여하는 문화가 아이돌 팬덤과 흡사한 형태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오 주 연속 대국민 응원 투표 일 위, 그리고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여전히 상승세라는 점이다. 지금은 용빈 시대라는 말이 심심찮게 들려오는 것은 김용빈이 단지 운이 좋은 신예가 아니라 트롯계의 지형도를 바꿀 만한 잠재력을 지닌 가수라는 기대감 때문이다. 실제로 김용빈은 트롯 무대 외에도 여러 분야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 예능 프로그램 출연 섭외가 잇따르거나 드라마, 오에스티 참여 요청이 들어오는 등 그의 영향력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는 후문이다. 만약 미스터트롯 삼에서 최종 우승 혹은 탑 칠에 오른다면 활동 반경은 더욱 넓어질 것으로 보인다. 트롯이 다시금 주류 음악으로 부상하면서 관련 음반 판매와 콘서트 시장도 활기를 띠고 있다. 김용빈이 본인의 정식 앨범이나 단독 콘서트를 진행한다면 상당한 화제성과 경제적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는 게 업계의 관측이다. 이미 여러 기획사와 공연 기획자들이 김용빈과의 협업을 타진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진다. 트롯은 물론 발라드나 알앤비 등 다른 장르와 결합한 컬래버레이션 무대도 기대되는 부분이다. 김용빈은 스스로도 다양한 음악 장르에 대한 관심을 표명해왔으며 팬들 역시 트롯의 틀을 벗어난 색다른 무대를 보고 싶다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이는 결과적으로 트롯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더욱 넓히고 세대 간 음악적 교류를 촉진하는 긍정적인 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 미스터트롯 삼는 이제 중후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김용빈을 비롯한 여러 참가자들이 매 라운드마다 펼치는 무대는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치열한 반응과 토론이 이어진다.
그러한 열기 속에서 김용빈이 앞으로도 일 위 자리를 지속해서 지켜낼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다른 강자가 등장해 왕좌를 뺏을 수 있을지가 최대 관전 포인트다. 무엇보다도 트롯이라는 음악 장르가 볼드한 것이 아닌 항상 새롭게 재탄생할 수 있는 것임을 보여준다는 점이 미스터트롯 삼의 가장 큰 의미 중 하나다. 그리고 그 재탄생의 핵심에는 지금은 용빈시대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김용빈이 우뚝 서 있다. 트롯 팬덤이 매주 네이버 투표로 그 지지를 아낌없이 보내고 있다는 사실은 김용빈의 음악적 역량과 비주얼, 그리고 진정성이 폭넓은 세대에 걸쳐 공감을 일으키고 있음을 증명한다. 단순한 인기 투표 이상의 의미를 지닌 오 주 연속 일 위 기록은 그가 만들어가고 있는 새로운 트롯 역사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그리고 안성훈 등 다양한 세대의 트롯 스타들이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김용빈은 또 한 명의 확실한 주역으로 부상했다. 이러한 흐름은 트롯계의 대중화와 다양성을 가속화하며 더 많은 이들에게 트롯의 매력을 알리는 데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된다. 만약 김용빈이 해외 무대에서도 두각을 나타낸다면 한류의 또 다른 축이 될 K-트롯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다는 전망이 힘을 얻는다. 전통 가락과 현대적 편곡이 어우러진 트롯이 전 세계적으로 K-팝과 나란히 인정받는 날이 머지않았다는 게 전문가들의 견해다. 무엇보다도 김용빈의 성공 뒤에는 애정 어린 눈길과 매일같이 이어지는 투표로 힘을 실어준 팬들의 존재가 있다. 그는 이를 잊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다채로운 무대와 음악적 시도로 보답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가 계속된다면 김용빈이 펼쳐낼 음악 세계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결국 지금은 용빈 시대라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미스터트롯 삼가 열어젖힌 문을 통해 김용빈은 트롯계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다. 그리고 그러한 긍정적인 에너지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갈지도 모른다. 앞으로 남은 미스터트롯 삼의 진행 과정에서 김용빈이 얼마나 더 큰 인상을 남길지, 그리고 그가 이끄는 K-트롯의 미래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기대를 품지 않을 수 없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